프놈펜에서 동료 선교사님 전화 와가지고 저희 아내 이야기도 하고 어린 두 딸을 이야기하니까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예, 찬양에 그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가 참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옆에 많이 있어야죠. 그래야지 어, 인간적인 이야기를 안 합니다. 신앙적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주변에 그 계산기를 자주 두드리는 사람이 있으면은 자꾸 인간적으로 조언을 해주거든요. 여기 제가 이제 그때 마음이 흔들렸는데 제가 그 그때 신앙적으로 철이 조금 안 들었으면 바로 짐 싸가지고 나왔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이미 신앙의 철이 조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불러서 부르심에 의해서 갔던 마을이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나가면 안 되거든요. 이, 이게 그냥 제 마음대로 들어왔으면 제 마음대로 나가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간 곳이기 때문에 나올 때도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희 아내 생각하면서 저희 두 딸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사인을 좀 해주십시오. 제에게는 여우 같은 아내와 토끼 같은 두 딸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조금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제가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아, 제가 그때에 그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그 이제 성전이 불타고 난리가 났을 이 당시에 제가 이사야서 말씀을 읽고 있었는데 이사야서 오십사 장 어, 말씀을 딱 보는데 이 말씀이 저의 마음을 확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조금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고로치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야, 이거 정말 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 이게 바로 저였거든요. 그 당시에. 이 성전이 불탔을 때 이미 제가 캄보디아에 온 지 사 년 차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선교사가 선교지에 가가지고 사 년 동안 아무런 그 실적이 없이 지내고 있으면 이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그 당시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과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선교 사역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성과가 없는 그런 선교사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노래하라는 겁니다. 찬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왜 제가 지금 여기에서 노래해야 됩니까? 지금 노래할 수 있는 상황도 노래할 수 있는 마음 상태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야, 정말 이 말씀이 그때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선교가 무엇입니까? 선교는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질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큰 선교센터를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교회를 지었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구제를 하고 있느냐, 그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들이 거듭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건물도 필요한 것이고 또 저희들이 구제사역도 하는 것이고 여러 가지 선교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본질을 놓쳐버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본질을 놓치고 비본질에 집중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캄보디아에서 그 어느 누구보다도 너에게 자식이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어, 교인들과 제자와 자식 같은 그 제자는 다릅니다. 차원이 다르죠. 하나님이 교인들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여기는 정말 자식과 같은 그러한, 정말 그러한 제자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홀로 된 여인은 불쌍하잖아요. 백이 없습니다. 예. 돈 없는 과부, 예. 재정도 없습니다. 알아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뒤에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죠. 남편이 있는 자는 어떻습니까? 이 남편이 울타리가 되어주고, 남편이, 어, 자기의 힘이 되어주고, 백이 되어주고, 자랑이 되어주고, 예, 재정적인 공급자가 되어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백 있고 힘 있고 한 그러한 선교사보다 너의 자식이 많아질 것이다. 사실은, 어, 현재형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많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미래의 일도 항상 현재의 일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의 입장에서는 미래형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현재형이었습니다. 네가 지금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그러나 앞으로 너가 선교사역을 진행해감에 따라서 너의 자식들이 많아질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보장한다. 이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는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여러분, 여기 말뚝을 견고히 하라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아, 내가 쪼암 손가락을 떠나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사인을 해주시는데 떠나지 않는 것으로 사인을 하고 계시는구나. 확실하게 하나님이 이 사인을 하셔가지고 말뚝을 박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장막터를 넓이 펴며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라. 너의 줄을 길게 하라. 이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제가 하나님, 지금 저는 장막터를 넓힐 능력이 안 됩니다. 재정도 없고요. 지금 장막터를 넓힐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재정 지원자도 없고요. 또 저희 파송교회도 이렇게 해주지 않습니다. 네, 이 말씀이 제 마음에 확 와닿고 난 다음에요. 얼마 안 돼서, 정말 얼마 안 돼서 한국에서 사십만 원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땅을 샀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보내드린 그 선교센터 앞에 땅 있지 않습니까? 그 공터 천오백 평을 사십만 원에 샀습니다. 쪼암성과가 어떤 데인지 아시겠죠? 천오백 평 사십만 원. 그런데 그 사십만 원도 제가 바가지를 쓴 가격입니다. 그 당시에 그 땅 가격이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예, 땅을 사게 되었습니다. 말뚝을 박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쪼암성과에서 해야 하기 때문에, 선교사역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 사십만 원으로 천오백 평의 땅을 샀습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은, 어, 이는 내가 좌우로 퍼지며 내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감사하네요. 왜냐하면은 이사야 오십사 장 삼 절 말씀을 제가 그동안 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찍음으로 다시 이 비전이 살아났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보면서 아, 안 좋아하면 안 되겠구나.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 이 이사야서 오십사 장 삼 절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헌신해야겠다라는 마음을 지금 갖게 됩니다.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물으시는 거예요. 황 목사, 네가 보기에는 조암손가의 땅이 황폐한 성읍들 같아? 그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대답했습니다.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솔직한 마음, 하나님, 이 총구석에 이 황폐한 땅이지 이게 뭡니까 이게. 그리고 지금 이 사람들 하는 거 보십시오. 비 안 온다고 저한테 덤태기 씌우고 돌 던지고 농기구 들고 와가지고 협박하고 완전 저를 바퀴벌레 보듯이 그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황폐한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제 마음에 물으시는 거예요. 황 목사, 너는 몇 년 선교하지? 너 몇 년 선교 활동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그때 삼십 대 후반이었기 때문에 계산해 보니까 한 사십 년, 오십 년 많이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최대한 많이 하면 한 오십 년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래, 너는 오십 년 하지. 나는 몇 년 할 것 같아? 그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야 영원 무궁토록 주님 재림하시는 날까지 하시겠죠. 그래, 너는 오십 년밖에 못해. 아무리 많이 해도. 나는 영원 무궁토록 하는 거야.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 말라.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청년의 때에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아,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요. 그때 제가 얼마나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그 미래에 대한 고민. 아무것도 준비 없이 와가지고 시골 총구석에 그 오지에 가가지고 사역을 하려고 하는데 길은 막히고 그게 제 처지였습니다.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제 스스로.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분들은, 다른 선교사님들은 뭐 교회를 몇 개를 지었니? 선교센터를 몇 억짜리를 지었니? 그렇게 하고, 제가 한국 들어가면 선교사님은 뭐하고 계세요? <laughs> 이렇게 물어볼 때 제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만나면, 아니, 선교사님은 시골에서 뭐하고 있어요? 이렇게 물으면 사 년차 된 선교사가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다 이 말씀 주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워, 놀라지 말아라. 창피해하지도 말고 용기를 내라. 그 이유, 네가 네 청년 때의 수치를 이겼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청년 때, 지금 막 사역을 시작할 때 아무런 성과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홀로 외로이 혼자 남아 하나님과 함께 말씀과 기도로 세월을 보내고 있는 그 청년의 때에 수치를 잊게 될 것이다. 너가 사역을 하면, 하면 할수록 그러한 너의 수치감, 창피함, 다른 사람들의 조소, 그런 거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과부 때의 치욕을 기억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어, 좋아질 거라는 이야기죠. 이사야서 오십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멋지죠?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 다 멋진데요. 저에게 있어서 가장 멋진 말씀은 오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남편이 되어줄 것이다.
내가 너의 남편이지 않느냐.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눈을 떠서 내가 너를 통해서 행할 일을 바라보라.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있게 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야, 그때는 얼마나 위로와 큰 힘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 여러분, 하나님의 그 성품을 나타낼 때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그 사용하신 여호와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말은 전투를 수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너는 가만히 있어. 이제부터 내가 너를 위해서 싸워줄 것이다. 지금 돌 들고 오는 저들과 농기구를 들고 오는 저들과 권력과 세상 권세를 가지고 너를 겁주면서 이 땅에서 몰아내려고 하는 저 사람들과 내가 싸워줄 거니까 너는 가만히 있으면 돼. 그렇게 하나님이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구속자라는 말은 구원자라는 말과 또 감이 다릅니다. 구원자는 그냥 하나님 백성 삼아준 것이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가지고 천국 들어가도록 해주신 분이라는 것인데, 이 구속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을 엄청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단어거든요. 구속이 뭡니까? 값을 주고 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의 피값을 지불하고 나를 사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친 백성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해주신 거지 않습니까? 자, 오늘의 진짜 중요한 말씀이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며, 예. 자, 여기서 이 말씀은 미래형입니다. 확정되지 않는 미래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다른 건 다 현재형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너의 남편이고, 지금 현재 내가 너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만군의 여호와, 그리고 이미 너를 구속해서 나의 자녀, 나의 백성, 나의 사역자, 어, 삼은, 삼은 그 하나님이시다. 지금 현재형이죠. 그러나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며 라는 이 문장은 미래형이죠. 그럼 여기서 하나님께서 제가 쪼암손가에 있어야 할 이유를 알려주십니다. 나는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기에 마땅한 하나님이지 않느냐. 예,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선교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지. 너희들이 지금 이 땅에서 복음 전하고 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땅이 새롭게 회복이 되어서 내가 온 세상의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이 온 세상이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그렇게 부르는 날이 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선교사역하는 거 맞지? 네. 그런데 너가 황 목사 네가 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네 마음대로 세상의 속삭임과 너의 육신의 정욕의 속삭임과 동료 선교사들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따라 행하면 나는 황찬수 선교사 너 때문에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을 수 없게 돼. 왜냐하면 황 목사 네가 나를 만군의 여호와로 인정하지 못하고 내 남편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너의 구속자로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너가 쪼암손가에 있지 않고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너 때문에 나는 온 세상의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 그러나 네가 만약 나를 너의 남편으로 만군의 여호와로 너의 구속자로 인정하고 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나의 말씀을 따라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른다면은 모든 사람이 나를 하나님이라 칭하지 않아도 바로 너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온 세상의 하나님이 될 수 있는 거야.
아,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여러분. 한 사람의 믿음의 순종, 한 사람의 믿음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역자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역사의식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이 무엇입니까? 너로 인하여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열방이 나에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을 때, 말씀을 따라 갔을 때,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또 구원받게 되겠죠. 여러분, 나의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선교는 <laughs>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선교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 겁니다. 믿음에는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이 있거든요. 가짜 믿음은 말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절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는 겁니다. 그 가짜 믿음. 진짜 믿음은 주여 믿사오니 이렇게 강조해서 이야기 안 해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것이 참 믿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의 순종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예, 저의 간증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어, 지금 올리고 있는 것은 성경 공부를 위해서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올리고 있는 것에 어, 많은 부분이 제가 쪼암성과에 이 년 동안 이러한 핍박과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제가 하루에 열두 시간씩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깨달은 것들을 나누고 있는 겁니다. 신학서적 읽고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간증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제가 여러분들하고 지금 계속 나누었던 말씀과 앞으로 이제 계속 나눌 말씀인데요. 지금 계속 간증이 사실은 더 많은데 이게 지금 그 이 제가 개설한 유튜브 영상에 본질이 흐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하고 이 선교 간증은 이백 회 되면 이백 회 특집으로 또 몇 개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필요하면 삼백 회 됐을 때 삼백 회 특집으로 더 몇 개 찍고요. 그래서 그렇게 할 예정이니까 다음 시간에는 성경 공부를 계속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